안녕하세요. 독한 커플입니다.
<laughs>
<laughs> 근데 가슴 왜 이렇게 만지고 있어?
어, 아, 나도 모르게 손이 일로 가버렸네.
<laughs>
아, <laughs> 자.
이거 진짜 기대한다.
근데 아프진 않아. 어, 아, 오, 이거 진짜 아프다. 사모님, 오늘은 어디로 가시죠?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병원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은 검사 받으러 말고 수업도 듣고 그리고 우리 남편이 오늘 좀 특별한 체험도 하기로 해서 많이 아플 거라고 또 하기로 해서 너무 기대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오늘 출산하러 가는 거 아니지?
에이, 아니다. 저는 지금 삼십삼 주 차라서 아직 뭐 칠 주 정도 남았지? 빨리 나오면 안 돼요. 응?
<laughs> 저희가 다니는 병원에서 오늘 자움 클래스라고 부부끼리 같이 수업을 듣게 됐는데, 출산에 대해서 공부하기도 하고 남편이 아내가 출산할 때 둘라로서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알려주시고, 그리고 특히 쌤이 제일 기대하는 진동 체험도 있다고 하니까 아마 좀 재미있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아,
오빠도 한번 느껴봐야 얼마나 힘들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오케이. 오늘 한번 아내의 마음을 잘 느껴보겠습니다.
<laughs> 많이 아팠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 <laughs> 누구예요? 누구야 이거?
아, <laughs> 아, 부끄럽네. 이거는 저희가 또 다니는 병원에서 그 부부 모델을 하게 됐는데 <laughs> 아니요, 와, 부끄러워라. 와, 웃기다. 병원에서 저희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모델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또 마스크를 하고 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수업을 조리원에서 들을 거라서 저희는 뭐 바이러스 들고 가면 안 되니까 무조건 마스크 쓰고 저희는 수업을 듣겠습니다.
응. 네, 사, 어, 네, 밤이.
네, 다
아, 저희 이름 이렇게 해주셨구나.
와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게 준비해 주신지도 몰랐어요.
<laughs> 귀엽다.
감사합니다. 밤이 엄마.
<laughs>
네, 아, 앞으로, 아, 아, 아. <laughs> 아, 무겁다. 이거, 아, 이거 몇 킬로예요? 사, 오 킬로그램 정도.
사, 오 킬로그램? 근데 가슴 왜 이렇게 만지고 있어?
어, 아, 나도 모르게 손이 일로 가버렸네. 아, <laughs> 자. 아, 아니, 갑자기 오자마자 이거 착용하니까 너무 웃기네.
<laughs> 그 착용하자마자 바로 손이 여기 가니까 <laughs>
아, 이게 너무 푹신푹신해서 만지고 있었는데. 아, 이거 오늘 종일 계속 끼고 있는 거죠?
빼면 안 되지.
힘들어도 계속 하고 있을게.
<laughs> 나는 맨날 팔 개월 동안 계속 하고 있는데.
음, 갑자기 오자마자 이걸 채워주시니까 몸의 느낌이 너무 확 바뀌었어. 아, 이게 자연스럽게 엉덩이도 이렇게 앞으로 가고 몸도 뒤로 기운다. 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그치?
아들아, 잘 크고 있지? 아까 이렇게 잡고 있던 거 바로 악마의 편집하겠네.
<laughs> 바로 인트로에 넣을게.
아.
야, 우리 남편이 이 정도 변태였구나.
<laughs>
<laughs> 저 착용하자마자 바로 가슴을 <laughs> 만지고 있고. 에이구 에이구 진짜.
일단 웃긴 게 남편분들 오시면 저처럼 옷을 바로 입- 입히고 착용하고 수업을 듣습니다.
<laughs> 얼마나 불편한지 알아야지.
네.
앉는 것도 불편하고 서 있는 것도 불편하고 다 불편하니까. 그런 거 너도 그거 체험해봐야지.
음. 오늘 한번 제대로 느껴볼게. 너무 귀엽게 잘 준비해 주셨다. 나중에 애기 씻기는 거랑 뭐 좀 케어하는 거 이런 거 알려주시고 그런가 봐. 일단 사모님이 여기 앉으시고 산부는 여기 앉겠습니다.
그러면 네. <laughs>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어, 잠시만, 이거 배를 자연스럽게 들어야 <laughs> 앉기가 편하네. <laughs> 와, 앉아도 무게가 느껴진다. 아휴.
오늘은 수업은 한 세 시간 정도 들을 거라서 세 시간 동안 이거 착용해야 된다. 빼면 안 돼.
어, 벌써 덥고 무게가 느껴져. 네.
아이고, 진짜 약한 오부산 남자가.
<laughs>
<laughs> 나는 이거, 이거 진짜 기대한다.
이게 그 쌤이 기다리던 그거구나.
네, 이거는 나중에 아마 배 쪽에 아마 붙이, 붙여서 전기로 그 진통 느끼게 할 수, 할 거야.
음, 음.
그때는 소리 지르면 안 돼.
<laughs>
여기 조리원이라서 자는 애기들이 있을 거야. 안녕. <laughs> 이 정도 큰 거 싸야 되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조금 더 작았으면 좋겠어. <laughs>
우리 사모님들이 힘들어 하시니까 신체적, 육체적 모든 걸 다 옆에서 도와주시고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고요.
어, 그러면 이제 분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업을 듣고 지금 잠시 쉬는 시간인데 계속 착용하고 있으니까 확실히 무게가 느껴지고 다행히 이 의자에 등받이가 있어서 괜찮긴 한데 와, 이거 없었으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세 시간 오 분 전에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뭔가 편해. 여기 이렇게 앉아있는 게 약간 편해.
편해? <laughs> 지금 뭐 <laughs> 완전 만삭 임산부다.
약간 소파에 누워있듯이 그냥 편해 지금. <laughs> 많이 배웠지?
어, 많이 배웠어.
많이 배웠지?
어, 지금 수업 딱 한 시간 들었는데 분만이랑 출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지식을 얻은 것 같아.
음.
맞지? 이렇게 목을 보호하면서 하는 거 같지? 목, 어깨, 눈, 코,
입 주변.
아, 이렇게 하고 여기 붙이고
테이프를 자꾸 왜 피부에 붙이려고 하는데.
아니 이렇게 접고 밑으로 한번 접고 위로 한번 접고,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서 붙이고 옆에서 붙이고, 이게 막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손가락 한 두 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게.
어?
그리고
그리고 왜 접어?
배꼽 아래에 위치시키려고.
좋아요.
어, 배꼽 가리면 배꼽이 습해지니까.
자, 여기 자궁인데 저희가 이제 산모님이 자연진통이 오거나 아니면 너분만 할 경우에 어쨌든 자궁이 수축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자궁을 눌려. 이렇게 진통이 와요. 어, 가요. 나오기 시작하죠?
어, 네, 좀 나옵니다.
나오죠? 어, 분만을 잘 하시네요. 어, 끝까지.
네, 잘하고 있습니다.
애기 나온다.
출산합니다. 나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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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까지 잘하십니다.
어, 어우, 어우, 어, 아, 죄송합니다.
준비 잘하고 계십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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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 교시가 끝나고 <laughs> 쌤이 제일 기다리고 신나는 시간.
내가 진짜 기다리고 있는 진통시험 하겠습니다. 히히히, 난 못해. 너가 해야지. <laughs>
나 오늘 체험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그 얘는 얘는 안 움직이고 안 차고 있잖아. 어, 나는 맨날 얼마나 많이 차고 있어, 우리 아들.
느껴지는 것 같은데.
아, <laughs> 뭐라카노. <laughs> 그 시간이 왔습니다.
아,
내가 엄청 즐기는 그 시간.
아내들 다 신났다. <laughs> 일단 이 진통이 실제 진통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아파할 수도 있지만 아프더라도 실제 산모들이 겪는 진통은 그 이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삼 번부터
어어어어어 어어 어어 <laughs> 이게 몇이야 지금?
지금 삼.
천천히 올려, 천천히. 어어, 천천히 내 몸이 좀 적응하고 익숙해질 수 있게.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아, 아무것도 안 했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자, 이거 오야? 아, 삼이야.
삼이야, 삼.
아, 오케이. 어, 어, 네, 어, 어, 뭔가, 어, 아직, 근데 아프진 않아.
<laughs> 우와. <laughs>
어, 근데 몸이 안 멈춰.
지금 오야, 오.
오야, 오케이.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와, 조금 더 올려봐.
괜찮아요? 그래?
어, 어, 와, 우와, 아, 이거 좀 세다. 와, 이거, 이거, 이거 몇이야?
<laughs> 구였어.
이거 구였어. 와, 어쩐지 구는 다르네.
<laughs> 아, 진짜?
아, 구는 진짜 아프네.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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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였지?
이거 칠이야, 칠.
아, 칠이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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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아프다. 이거 좀 아프다. 아, 이거 좀 아프다.
<laughs>
아, 와, 아, 아, 순산하셨습니다.
끌게. <laughs>
나도 했으니까 너도 할 수 있을 거야, 쌤.
아, 다시 하고 싶어.
마지막은 부부끼리 하는 체조 시간이고요. 운동합시다.
카메라 보고 인사하자. 안녕.
안녕하세요.
No.
당길게요.
No.
천천히.
더 갈 수 없어. 여기서 많이 내려가야지. <laughs> 저 많이 뻣뻣합니다.
<laughs> 잘하고 있어.
더, 더, 더 갈 수 있어. 오케이. 우와.
오, 괜찮아?
<laughs> 괜찮아.
어, 뼈소리 때문에 깜짝 놀랐네.
어, 어깨 빠졌다.
아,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독한 커플입니다.
<laughs>
<laughs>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시원해, 진짜.
괜찮아?
네, 트름이 나온다.
어, <laughs> 나한테 하지 마.
어우, 몸이 시원해졌다.
어, 좋은데?
좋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끝?
네, 재밌었어.
응.
많이 배웠고 오빠가 아픈 모습 보니까 너무 재밌었다.
<laughs> 가시죠.
<laughs> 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수업 열심히 들었다고 수료증까지 주시네.
<laughs> 와, 감사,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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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까지. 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수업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와, 오, 진짜 많이 주셨네. 와, 이 기린이다. 나 기린 좋아해.
<laughs> 아, 아, 이거 너무 웃기다.
<laughs> 사실 너무 좋다.
수업 듣고 나왔는데 비가 좀 많이 와서 택시 타고 돌아갑니다.
네. 아, 오늘 재밌었어.
음, 어, 많이 배운 것 같다.
어, 많이 배웠고 오빠가 아픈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았어.
음. <laughs> 그거 제일 좋아했던 것 같은데.
아, 난 진짜 너무 웃겼어.
음.
근데 진짜 출산할 때는 열 배라고 했었거든? 너가 벌써 소리 지르고 있었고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내려 내려 하면서.
<laughs> 아, 진짜 힘들겠다. 산모들.
이제 어떤 생각하는 거야? 이제 진통 체험해봤었기 때문에.
음. 일단 내가 간접적으로라도 쌤 몸이 어떤지, 뭐 진통이 어떤지 조금이라도 체험해봤으니까 내가 널 이해하고 좀 옆에서 도와주려고 많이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
끝?
<laughs> 어, 음, 음, 네.
<laughs> 알겠어. 여기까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남편한테도 고맙고 여러분들도 끝까지 보신 분들 있으면 고맙습니다.
음,
<laughs>
대한민국 아빠, 엄마들 파이팅. <laughs> 음.
세계적인 엄마 아빠들 화이팅! <laughs>